봄바람에 싱그러운 동해 물내가 난다. 장병길. 봉창을 톡톡 두드리는 봄바람의 투명한 몸에 폐부를 부풀리는 싱그러운 동해의 물내 달콤하게 묻어있다. 파노라마처럼 눈앞에 선연하게 떠오르는 것은 푸른빛 타오르는 동해가 고향인 펄떡이는 숭어, 명태, 연어, 날치. 그들이 물살보다 날쌔고 역동적인 것은 태양의 발원지 독도와 설국의 땅 울릉도 기상을 닮았다며 수긋하게 귓가를 간질이는 향긋한 봄바람. 독도에서 한 시절을 풍미하였던 바다사자 울음이 물결을 타고 아스라이 밀려온다. 뭍에서 200리 떨어진 암초에서 솟구치다 물보라처럼 포효한다. 그 서럽고 애달픈 포효가 영원히 사라진 아픔인지 부활의 신호인지 상념이 파도에 내둘리는 사이 그 울음이 거친 파도와 싸우는 첨병 동도와 서도 봉우리를 타고 태평양을 향하고 있다는 괭이 갈매기가 푸드득 하늘로 차오르고 함께 속삭이던 참나리가 화르르 붉은 화피를 펼친다. 뭉게구름을 뚫은 강렬한 햇빛이 동해에 쾅 떨어져 나뒹군다.
원양의 좌표에 야무진 꿈을 꽂은 선단, 눈부신 바다 아래 조류를 따라 떼춤을 추는 은빛 지느러미를 쫓는다. 파란 물감 불어놓은 수면의 은빛 노래가 정겹고 하얀 포말 입에 문 갈매기가 평화롭다. 먼발치 물끄러미 지켜보던 성인봉이 환한 미소를 머금고 덤벙 바다로 자맥질한다.